김한결 선수. 자, 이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
이번에 좋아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지금 X자 아닌 게 거의 찾아보기가 좀 쉽지 않을 정도로 스트라이크 행진이에요, 행진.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김한결 선수 첫 프레임에 좀 실수를 했었는데 리드오프로서의 첫 번째 투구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걸 다시 한번 더 느껴보고요.
예. 그러네요.
예.
아무래도 정명진 선수는 이제 대회 우승한 경험이 다수 있기 때문에 경기 운영이 조금 더 노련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본인만의 스타일로 지금 정확도 있게 공을 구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번 프레임은 네!
네, 좋습니다.
넘어가면서 스트라이크!
좋아요. 자, 공을 굴리고 확신하면서 기다리는 모습, 그리고 스트라이크로 연결.
네, 정명진 선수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기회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팀원들이 얼마나 든든할까요? 네, 자기 몫 이상 정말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해주는 정명진 선수. 네, 훌륭합니다.